변비로 고생해 보셨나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기흉으로 병원에서 수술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일주일 정도 입원을 했거든요. 와, 그때 변을 못 본다는 게 이렇게나 고통스럽구나를 처음 알게 되었답니다. 정말 하루 종일 신경이 곤두서 있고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 병원에서도 변비로 고생을 하니까 약을 처방해 줬는데 전혀 듣지 않았어요. 다행히 퇴원하고 집에서 아주 <laughs> 시원하게 변을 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변을 보는 행위는 두꺼비팜이 주장하는 3대 건강 수칙 중 하나입니다. 3대 건강 수칙은 쓰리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인데요. 오늘은 변비, 잘 싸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꺼비팜이 속한 혼일학회에서는 변비도 여러 요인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어르신에게 잘 나타날 수 있는 변비와 젊은 여성에게서 잘 나타날 수 있는 변비에 대해 원인과 치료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르신들이 겪고 있는 변비 형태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장요근의 긴장으로 생기는 변비인데요. 장요근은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척추뼈 아래쪽에 붙어서 아래로 몸을 관통합니다. 그리고 허벅지 앞에 붙어있는 근육입니다. 이 장요근의 위치 때문에 변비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장요근이 몸 뒤에서 몸을 관통해 앞쪽에 붙었잖아요. 이때 대장의 마지막 부분, 즉 하행결장과 겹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변이 대장을 통해 항문 밖으로 원활하게 배출이 안 되는 형국이죠. 물이 흘러가는 호스를 장요근이란 놈이 꽉 밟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장요근은 몸통과 다리를 연결하고요. 허리를 굽히고 펼 때 경첩의 역할도 합니다. 장요근이 척추뼈에 붙어있는 위치가 신장과도 가깝고요. 그래서 한방에서 이야기하는 신허 증상이 장요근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조건들을 충족하면서 변비가 생기고 요통이 있고 소변 자주 보고 어깨통증, 무릎통증, 다리 붓고 다리저림과 부종, 심지어 두통과 피로, 사타구니 습진, 발기부전과 탈모까지 장요근의 문제로 단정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장요근의 문제라고만 언급을 했는데 그 문제가 도대체 뭔지 궁금하실 것 같네요. 이 문제라고 표현한 건 탄력을 잃어버린 걸 말합니다. 탄력을 잃어버렸다는 건 크게 두 가지인데요. 고무줄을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는 고무줄이 얼어붙어서 잘 늘어나지 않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고무줄이 찍 늘어나서 너덜너덜해진 그 상태를 말합니다. 장요근뿐 아니라 우리 몸의 어떤 근육이든 탄력이 있어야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르신의 경우 노화로 장요근의 탄력이 떨어지고 허리는 점점 앞으로 굽어지죠. 그러면서 허리의 통증도 같이 발생하고요. 따라서 장요근의 스트레칭이 필요한데요. 장요근의 탄력을 올려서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아까 장요근 탄력을 잃으면 나타나는 여러 증상들이 있었죠. 이런 증상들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3분 정도의 장요근 스트레칭이 나옵니다. 꼭 따라해 주세요.
젊은 여성분들에게서 잘 나타나는 변비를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을 먹고 소화가 되는 메커니즘을 생각해 볼게요. 소화기에서는 음식물 분해를 위해 소화액이 분비가 됩니다. 또한 음식물을 다음 단계로 넘겨주기 위해 이 꿀렁꿀렁 연동운동이 일어나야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소화기를 둘러싼 근육들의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소화기는 뱃속에 있죠. 배는 복직근이라는 쉽게 복근을 생각하면 됩니다. 복근으로 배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요근과 마찬가지로 복근도 탄력이 있어야 건강한 상태인데요. 탄력이 떨어지면 소화기의 연동운동이 안 됩니다. 소화도 안 되지만 마지막 단계인 대변의 배출도 안 됩니다. 이게 변비잖아요. 어르신들의 경우 장요근의 이상은 노화의 현상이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젊은 여성분들의 복근 탄력 저하는 무엇 때문일까요? 자세의 문제, 즉 골반의 후방 전이가 될 때 복근의 긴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원인은 차가워진 복부, 차가운 아랫배라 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중에서 아랫배가 찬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까 고무줄에 비유했잖아요. 복근이 얼어버리니까 소화기의 연동운동이 안 돼서 변비가 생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아랫배가 찬 여성들은 생리통이 남들보다 심할 수 있고요. 생리불순이 있고 자궁 관련 질환이 빈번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불임과도 연결이 될 수 있죠. 또 어떤 분들은 오줌소태가 자주 오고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복부만 따뜻하게 해줘도 효과가 좋은데요. 이런 찜질팩을 따뜻하게 해서 배에 대주세요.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요. 생리통에도 아주 좋아요. 복부를 따뜻하게 할 목적이라면 생강이나 건강으로 우려낸 차가 좋아요. 이렇게 물통에 넣고 다니면서 마시면 배가 차가운 여성들에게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조금은 색다른 변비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두꺼비팜은 새로운 시각을 전달하게 돼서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즐겁기도 하답니다. 다음에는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변비약을 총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제품보다 사람, 두꺼비팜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무병장수합니다. 감사합니다.